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을 줍니다. 먼저 준비된 틀에 유산지를 깔아줍니다. 상온의 크림치즈를 잘 풀어줍니다. 덩어리 지는 부분이 없게 잘 풀어주세요. 설탕을 넣고 알갱이가 녹을 때까지 섞어주세요. 실온에 계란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레몬주스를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게요. 상온에 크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준비된 틀에 반죽을 부어주세요. 기포가 빠질 수 있게 꼬챙이로 반죽을 살짝 정리하고 두세 번 내려쳐주세요.
240도 예열한 오븐에 25에서 30분 정도 구워주세요. 오븐마다 사양이 달라요. 참고하여 온도, 시간 조절해주세요. 다 구워진 케이크는 두세 시간 정도 식힌 후 최소 6시간 냉장 보관 후 먹어주세요. 준비된 케이크는 조심스럽게 틀에서 빼주세요. 잘 안 빠지면 따뜻한 수건으로 틀을 감쌌다가 빼주시면 잘 빠져요. 케이크를 자를 때 칼을 불에 달군 후 자르면 깔끔하게 잘려요. 꾸덕한 바스크 치즈케이크 완성!